네팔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네, 안녕하세요.
왜 저러고 <laughs> 갑자기 음성 채널에 나가지?
네.
아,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허허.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와, 우리 원탱이야? 어, 대반데. 아, 일단 반갑고, 음, 여기서는 바래.
왜 루시우?
루시오 들어왔다, 루시오 들어왔다. 심해 있다, 심해.
네 동지들의 믿음을 지켜봐.
뒤에 메이, 메이 부좋아.
왜 안 와?
겨우 그 정도는 광역
메이 컷. 야타 부좋아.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위에 파라, 파라 부좋아. 파라 한 대, 파라 두 대. 파라 반피.
이제 제대로 보여줘.
파라 컷.
뭐야, 아. 루시오 개 잘하네. 어, 딜러가 세 명인데 루시오 못 잡아.
윈스턴도 못 잡고 힐러? 아무도 못 잡아.
저렇게 뭐 하는 거야?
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 방벽 활성. 뭘 마상.
딜러 세 명이서.
여기 방 안에 루시우. 나 얘기했다. 방 안에 루시우. 제발 좀 잡아줘라 씨발.
루시오 반피.
루시우 따라가고 있어요. 루시우 개피.
루시오 필. 루시오 컷.
아 씨발, 왜 내가 존나 이렇게 따라다녀야 돼?
파라 부좋아.
아니 얘들아, 히, 그거라도 들어오든가.
있는 힘껏 덤벼보시.
심해 부좋아. 심해 필.
대가를 치를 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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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파라 부좋아.
가세요.
루시오 또 들어왔다. 루시오 부좋아.
겨우 그 정도냐.
루시오 한 대. 루시오 필.
어허.
루시오 반피.
어, 루시오 어디 있어요?
예.
덤벼!
루시오 필.
들어가십시오.
이 새끼 계속 자일하면서 왔다리 갔다리 말이 뻔하네.
이거 힘이 넘치는데?
루시오 부좋아. 뒤에 계속 루시오 돌잖아. 좀 봐라, 딜러들아. 뭐하냐.
파라, 파라 포커싱.
아니, 둠피가 파라를 잡으려고.
파라 반피. 어, 나 죽는다.
메이 부좋아. 메이 반피. 야타 부좋아. 야타 반피. 야타 필인데.
야, 이건 죽, 죽는 각인데?
아, 야타 윈선 부좋아. 메이 부좋아. 메이 컷, 나이스.
하하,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루시오 반피. 윈선 부조화. 걸고 싶은 윈선 부조화.
이거 힘이 넘치는데?
드레시님 나 힐 좀. 아, thank you. 아, 저 우리 딜러 너무 못해. 정말 사람 새끼들이야.
족같아. 존나 짜증날래. 탱이나 아무나 하나 좀 해봐. 이 개같은 새끼들 진짜. 나 아동빠가동 온이야. 한 번만 가보자 얘들아, 제발.
들어가십시오.
이거 이거 방벽 내려가면 간다.
아니, 씨발, 뭐, 딜러들이 뭘 아직도 못 쏘냐.
겨우 그 정도냐.
허공을 꺼졌나.
그거보다
메이 반피. 심해 공 썼고.
방벽 씌워. 아건 빠가 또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방벽 활성.
아, 나 떨어졌다 씨.
아니, 뭐하세? 딜러들 재밌으시네. 아우, 심해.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
윈선 부조화. 심해 부조화. 심해 반피.
있는 힘껏 덤벼보세요.
아우, 정말 윈선 부조화. 메이 필. 메이 꽁꽁 빠졌고. 심해 부조화.
모일라 포커싱. 메이 메이 포커싱 제발.
나이스, 심해 컷. 메이 부조화. 루시.
메이 컷.
나이스. 루시 부조화.
가세요.
젠야타 좀.
야타 부조화. 야타 초월 빠졌고. 파라 부조화.
방벽 활성.
파라 컷. 야타 부조화. 야타 컷. 윈선 들어갔다. 윈선 부조화. 아, 진짜.
동시 처치.
아, 인정. 리퍼 개 못해.
탱을 하라고 하라고 탱을. <laughs>
전 이 옴닉들을 믿지도 않고 여기가 마음에 들지도 않습니다.
내가 딜동이야. <clears throat> 진짜로. 이삼공오. 딜동.
알았어요.
아니 그니까 탱을 하라고.
잘하면서 하세요.
<laughs>
오, 사, 삼, 확인했습니다.
샤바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겨.
이제 인간이 못한다. 강퇴하기 막 이런 거 없나? 진짜 존나 강퇴하기 있었으면 좋겠네. 재능대 씨. 트레 보자. 트레 반피. 트레 옆에 빠졌고 안 빠졌나 모르겠네.
가라 둔피.
트레 보자. 트레 필. 나이스.
파라 죽인다.
우리는 나 힐 좀.
파라 반피. 반피 아래. 파라 삼, 삼분의 일 피. 파라 개피. 파라 컷.
트레 반피.
아나 반피. 아나 컷.
나이스. 방 안에 시, 아, 저 이 층에 심해 있어요.
여기 겐지 있고. 겐지 반피. 반피 아래. 빠짐.
심해 반피.
심해 개피. 심해 개피.
아나카. 나이스. 상대도 뭐 일어나.
아니 그니까 그냥 라인을 해주면 내가 방벽을 존나 잘 줄 자신이 있다고 개새끼들아. 라인 좀 해봐. 아!
지가 딜금도 아니면서 뭘 딜금을 가져가래? 아나부 좋아. 나이스. 라인도 좋아. 아, 좀 파라 좀 봐주면 안 돼?
라인 컷.
딜러들이 파라를 볼 그게 아니네. 토르비온도 있네. 얘 심해 빠지고 토르비온 나왔어요.
모이라 컷.
뭐야, 이 토르비온.
아 근데 저기 파라가 못해.
토르비온 우리 기지 쪽에 있는데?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우후.
치료를 부탁합니다.
애들 온다. 정크랫 나왔다. 정크랫 반피 아래. 오, 나 해줘. 나 한 번 모을 거야. 여기 정크랫 잡아야 돼요.
겨우 그 정도.
파라가 못해. 너무 다행이야.
토르 컷.
파라 자살했어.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아니, 리퍼 딜금 아닌 게 더 이상한 거 아님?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하고 개소리를 자꾸 치네.
내가 어떤 기술을 작동하는지 알아야.
아, 저 진짜 에씨, <laughs> 쓰레기 새끼들 진짜.
개소리야 자꾸. 씨, 짜증나게.
이, 일.
그냥 그냥 해. 그냥 해도 이길 것 같아.
아, 그냥 해라 진짜. 아, 씨발.
아, 근데 둠피가 팀에 좀 더 도움 많이 돼.
답답한 놈.
둠피가 진영 다른 데서 디바 나와.
쟤 디바 나왔잖아 결국에.
디바 나오면 오히려 리퍼한테 더 개꿀 아니야.
디바 거의 펑인데. 오른쪽 위에 토르비욘 있어요.
그러면 포탑 치는 중. 포탑 피일인데? 아 제발 힐 좀 주세요. 뒤지고 나서 시체다가 힐 주지 마세요. 살아있을 때 힐 주세요. 살아있을 때. 이 시메트라 같은 걸 왜 하는 거야?
디바 펑, 디바 펑.
송하나 보자. 송하나 필. 브리기테 보자.
다 부좋아, 다 부좋아.
브리기테 컷. 맥크리 보자.
맥클 컷.
나이스. 아 좀 힐 줘.
얘 잡는다. 파라 잡는다. 파라 잡는다.
아 진짜 파란 개간년.
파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포탑부터 부시면 안 돼? 아니 진짜 진심으로 포탑부터 부시면 안 돼. 진짜 너무 족같은데 딴 거 다 족가고.
나 궁 있어, 궁 있어. 아, 아까부터 내가 그 얘기했죠.
딴 게 없으면 니가 딴 걸로 바꿔 이.
아까부터 그 얘기했구만. 씨발 존나 족같은 새끼들이네 진짜.
머리 위험한 수준이야. 내가 노란다. 파라 보자. 파라 컷. 누가 보자. 그러니까 씨발 이해를 못하겠네. 맥크리 보자. 맥크리 반필. 맥크리 필.
훈련할 때
아
아, 저 개같은 리퍼 새끼 진짜 입 좀 닥치게 하고 좀 게임이나 하라 그래. 아, 병신 새끼 존나 짜증나 약간.
아니 딜러가 아직도 궁을 못 채운다고?
아니
그것도 리퍼가? 씨발 말이 안 돼.
여기 포탑 좀, 포탑 좀 누가 뽀개보.
토르비언한테 죽는다고?
어?
아니 딜러 새끼들이 씨발 몇 명인데 그 포탑 하나 못 부셔가지고 존나 안달이야.
야, 내가 포개냐, 그러면.
아 그러니까 딜러가 몇인데 그거를 못 깨냐.
아, 족같다, 진짜.
밑에 컷. 디바 부좋아.
야, 이걸 여기까지 하고 있는 게 신기하다.
파라 부좋아.
맥크리 반피 아래.
파라 한 대.
맥크리 컷. 디바 포커싱, 디바 포커싱.
메르시님 thank you.
나, 나 힐 좀.
부좋아.
자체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파라 부좋아.
거점으로 들어와라.
디바 부좋아.
좀.
아나 부좋아.
싸발놈들아. 팔아봐야 되는데, 아. 아, 나 잔다.
디바 부좋아. 이 새끼 왜 못 맞추냐. 디바 부좋아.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토르비언 포탑 어디야? 예. 자기형 뽕뜸.
뒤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개피, 모이라 컷. 토르비욘 포탑에만 쏠게요.
이게
나이스. 진작 저렇게 돌았어야지. 어우, 존나.
답한 친구야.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파라 부좋아.
아, 저거요.
방벽 활성.
싫어. 오케이.
별거 아니.
와, 이거 털려?
디바 부좋아. 모이라 부좋아.
디바 부조화. 어, 씨발, 살았다. 살았다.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디바 펑했는데. 좋아. 빨리 와라, 리퍼야.
옛날에 겨우 그 정도야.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야, 비비면서 싸워, 비비면서.
묶어놨어요.
아, 존나 빡세다. 에, 수고요.
수고, 수고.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토할 것 같다, 진짜. 와, 무지막지한 새끼들이.
동시 처치.
적포탑 파괴.